자, 주제통합 사 강. 요거 뭐 경제 기본이죠. 음, 경제 기본이 되고 역시나 표가 주어져 있어. 그리고 뒤에 넘어가면 그래프가 주어져 있어. 그죠? 표나 그래프를 살짝 변형해가지고 사례 제시하고 본문을 근거로 그 표 또는 그래프를 해석하는 거. 그런 것들 조금 얘기 나올 수 있는 문제 유형이겠네. 그렇죠? 가보자. 자, 소수의 기업이 시장을 지배하는 과점 시장에서, 됐죠? 과점 시장이 뭔지는 이미 다 얘기 나온 겁니다. 소수의 기업이 시장을 지배하는 걸 과점 시장이라고 얘기하는구나. 이때 경쟁을 벌이고 있는 기업 A와 B가 있다. 그때 두 기업은 시장을 장악하기 위해 가격을 인하할 것인지 아니면 현재 수준으로 유지할 것인지를 고민하고 있다. 자, A와 B가 모두 가격을 유지할 때의 이윤은 각각 백 대 사십이고요. 동시에 인하하면 각각 칠십 대 이십으로 감소한답니다. 만일 B만 가격을 인하한다면 A의 이윤은 오십으로 감소하고 B의 이윤은 육십으로 증가하고 반대로 A만 가격을 인하한다면 A의 이윤은 백이십으로 증가하고 B의 이윤은 삼십으로 증가한다. 뭐 말을 되게 막 나열해 놓으니까 어렵게 보이는데 지금 여기 지금 표시된 요 문장의 내용이 표 내용이지. 괜찮습니까? 자, 이때 이윤은 상품의 판매 수익에서 생산 및 판매 비용을 제외하고 남은 기업의 순이익이다. 뭐 요거는 뭐 그렇죠? 이윤의 개념 한 번 더 얘기했고요. 넘어가도 되겠죠? 자, 이제 이런 상황에 대한 해석으로 들어갑니다. 이 상황에서 다른 경기자 전략 선택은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각 경기자가 동시에 전략을 선택하는 동시 게임의 상황이다 라고 얘기하는, 요거 뭐 동시 게임의 상황? 그렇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때 게임 상황에 놓인 경기자는 다른 경기자의 행동을 추측해서 자신의 보수를 극대화하는 전략을 선택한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 이익이 최대가 돼야 되니까. 그렇죠? 자, 각 경기자는 가격 인하와 가격 유지 전략 중에 하나를 동시에 선택하게 되고요. 이 게임에는 네 가지 결과가 가능한데 이를 표와 같은 보수 행렬로 표시할 수 있다. 됐죠? 이제 표 보란 얘기죠. 자, 보수 행렬에서 괄호 안에 첫 번째 숫자는 A가 얻게 되는 보수이고요. 두 번째 숫자는 B가 얻게 되는 보수이며, 이거 뭐 문제 없죠? 이거 백이 A, 사십이 B, 오십이 A, 육십이 B 이 얘기하는 거죠, 지금. 그렇죠? 표에 대한 설명을 되게 장황하게 하네요. 자, 각각의 보수는 제품 판매로 얻게 되는 이율이다.
자, 그 뒤로 넘어갔을 때 다음 문단 얘기 위에 표랑 글이랑 자꾸 왔다 갔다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치? 자, A의 입장에서 본다면, 먼저 이제 A의 입장에서 보는 경우를 얘기하네요. A의 입장에서 본다면 B가 현재 가격을 유지하든 인하하든 상관없어요. 가격을 인하할 때의 보수가 가격을 유지할 때보다 크다. 여기까지 한번 그래프에서, 표에서 확인하고 올게요. 살짝만 올라가서 확인해 보면, 자, B가 유지하든 인하하든 상관없어요. 자, 요거씩, 요거끼리 비교하는 거죠. 백 대 백이십 비교하는 거고, 오십 대 칠십 비교하는 거죠. 괜찮습니까? 기업 A의 입장에선 무조건 인하하는 쪽이 더 크네. 크고, 크고, 맞잖아. 괜찮습니까? 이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A는, 그죠? 무조건 어떻게 하겠어? 결과부터 갑시다. 결과부터, 즉 가격을 인하하게 된다. 따라서 A는 B가 어떤 전략을 선택하건지 고려하지 않고 가격 인하 전략을 선택한다. A는 가격 인하 전략. 괜찮습니까? 중간에 건너뛴 부분은 방금 별거 아니죠. 요거 증가시킬 수 있고 B가 가격을 인하하는 경우에도 증가시킬 수 있다. 표에서 확인한 내용. 됐죠? 자, 대신에 가격 인하 전략이 우월 전략이다 라는 것만 표시하면 되겠네요. 됐습니까? 음. 이게 지금 얘가 딱 전형적이네요. 글이랑 표를 동시에 확인하면 내용이 훨씬 쉬워지네요. 괜찮습니까? 음, 여기 그냥 짧게 정리해서 넘어갈게요. B가 어떤 선택을 하든 관계없이, 됐죠? 요거 조금 그냥 밑에 공간 있으니까 여기다 쓸게요. B의 선택과 관계없이, 그렇죠? A는 가격 인하를 우월 전략으로 삼는다. 이렇게 되겠죠? 괜찮습니까? 뭐 문장은 조금 달라질 수는 있어도 A에게는 가격 인하가 우월 전략이다. 괜찮습니까? 그리고 이에 따라서야, 이제 이에 따라서입니다. 그리고 B는, 됐습니까? A에게 가격 인하라는 우월 전략이 존재하는 상태에서, 그렇죠? 그러니까 A는 일단 무조건 그냥 가격 인하할 거잖아. 그러니까 위에 표를 기준으로 봤을 때 위에 이 가격 유지에 해당하는 건 지워지는 거야. 선택지가 없어요. 아예. 괜찮습니까? 왜? A는 무조건 가격 인하할 테니까. 그러면 우리에게 남은 거는, 기업 B에게 남은 거는 가격을 유지했을 때 삼십을 벌 것이냐, 가격을 인하했을 때 이십을 벌 것이냐. 당연히 뭐야? 삼십 벌겠지. 괜찮습니까? 어, 이거밖에 안 남는 거죠. 그래서 글로 내려갔을 때 얘기 나오는 겁니다. 자, 결국 가격을 인하를 선택했을 때, 색깔 바꿀게요. 가격 인하를 선택했을 때 이십보다 유지를 선택했을 때 삼십이 더 크다. 따라서 B는 가격 유지를 최적의 전략으로, 전략으로 선택한다. 됐습니까? 자, 그 결과 기업은 각각, 두 기업은 각각 백이십 대 삼십을 얻게 된다. 이게 가장 최적의 효율이라는 거죠. 자, 이때 각 기업은 상대방에 대하여 최선의 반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기업도 자신의 전략을 바꿀 이유가 없다. 괜찮죠? 그래서 게임의 균형이 이루어진다. 결과적으로 게임의 균형. 그렇죠? 넘어가 되겠죠? 자, 이처럼 각 경기자가 다른 모든 경기자가 선택한 전략을 주어진 것으로 보고 자신의 최적의 전략을 선택하는 상황에서 이루어지는 게임의 균형을 내시 균형이라고 한다. 괜찮습니까? 아까 위에 표에서도 얘기하면 그러면 나로 넘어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체크해 볼 수 있는 거 한 가지만, 여기 여기 그렇죠? 요거 요거 요거를 내시 균형이라고 하겠죠? 괜찮습니까? 기업 A와 기업 B의 상황에선 백이십 대 삼십 이쪽을 내시 균형이라고 얘기한다. 끝났네요. 어려울 거 없죠? 이거 숫자 좀 바꿔서 어, 문제 내면은 충분히 좀 재미 좀 보겠다. 좀 번거롭고 실수가 생길 수 있는 거니까. 그렇죠? 이거 그러면 일단 가장 근본적으로 봐야 되는 게 이게 숫자를 변형한다라는 전제하에 얘기를 해보면은 일단은 상대방의 전략과 관계없이 무조건 이득을 보게 되는 하나의 결, 선택지가 있는 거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본문에서 얘기했던 바에 따르면은 그 뭐 어디 있었어? 어, 말, 말을 자체를 깜빡했네. 아, 어, 우월 전략. 그죠? 그러니까 우월 전략을 갖는 기업 하나를 먼저 찾는 게 제일 중요하겠다. 그죠? 우월 전략이 있는 기업이 존재한다면 그 우월 전략 먼저 고정해 두고 거기에 맞춰서 상대방의 기업이 최선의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거고, 그게 내시 균형이 되는 겁니다. 괜찮습니까? 그렇죠? 음, 그런 거 정도는 우리가 좀 미리 예측해 볼 수 있겠다. 됐습니까? 오케이. 가는 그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가고요. 나로 넘어갑니다. 자, 나에서 과점 시장에서 각 기업은 자신의 행동 변화, 즉 자신의 산출, 산출량이나 가격의 변화에 대하여 상대 기업이 어떠한 반응을 할 것인지를 추측한다. 뭐 이건 뭐 당연한 얘기고요. 자, 이러한 추측된 변화, 즉 자신의 선택이 변화한 정도에 대하여 상대 기업의 선택이 변화한 정도를 예측하는 것에 따라 과점 기업의 행동은 달라진다. 뭐 뻔한 얘기를 하네요. 괜찮습니까? 어, 내가 이런 선택을 하면은 상대방은 저런 선택을 하겠지. 이걸 항상 고려하겠지. 괜찮습니까? 지금 방금 전에 가에서 얘기한 것도 이거잖아. 가에서 얘기한 것도 이거잖아. 어, A 기업이 어떤 전략을, 가격을 인하할지, 가격을 유지할지 생각하고 거기에 맞춰서 나는 어떤 선택을 해야 될 것인가. 이거잖아. 그렇죠? 자, 프랑스의 경제학자 쿠르노가 고안한 쿠르노 모형은 과점 시장에서 동질적 상품을 공급한, 공급하는 두 기업이 각각 자신의 산출량을 동시에 결정하고 두 기업의 산출량 결정으로 시장 공급량이 정해지면 시장 수요와 균형을 이루는 수준에서 그 상품의 가격이 정해진다라고 가정한다. 뭐 쿠르노 모형이 이제 나글에선 제일 중심이 되겠네요. 괜찮습니까? 음. 오케이. 자, 산출량을 결정하고요. 거기에 따라 시장 공급량이 정해지면 자, 시장 수요와 균형을 이루는 수준에서 가격이 정해진다. 요게 이제 핵심이 되겠네요. 됐죠? 네, 이때 산출량을 결정하기 전까지 두 기업 중 어느 기업도 상품의 시장 가격이 얼마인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이거 앞서서 얘기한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장 공급량이 정해져야 가격이 나올 수 있어요. 됐죠? 그래서 두 기업은 상대 기업의 산출량 수준을 예상하고요. 이를 고정된 값으로 받아들인 후 자신의 이윤이 극대화되는 산출량을 결정한다. 즉, 상대 기업의 산출량에 대한 각 기업의 추측된 변화는 영이다. 이게 뭔 소린가 싶을 수 있거든요. 근데 그냥 이렇게 정리하세요. 자, 상대 기업의 순, 산출량 수준 있지. 상대 기업의 산출량 수준을 고정된 값으로 받아들인다 그랬잖아. 고정됐다. 상대방은 이만큼 산출할 거다. 고정. 그러니까 추측된 변화 영. 고정된 값이니까 변화는 영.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됐습니까? 이게 가정입니다. 가정. 됐죠?
자, 예시로 넘어갑니다. C기업, D기업 두 개가 있답니다. 그런 과점 시장에서 쿠르노 모형에 따라 두 기업이 경쟁한다. 자, 먼저 C는 D의 산출량을 예상하고요. 시장 수요량에서 그만큼을 뺀 나머지가 자신의 상품에 대한 수요량이라고 생각한다. 요때 우리 전제해야 되는 거 한 가지 있습니다. 전제해야 되는 거 방금 전에 얘기했어요. C와 D 두 개의 기업으로만 이루어져 있어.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해당 제품을 시장에 공급할 수 있는 기업이 두 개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총 수요량에서, 그치? 총 수요량이 있으면 그 총 수요량이 백이라고 치자. 그 중에 D기업이 뭐 육십만큼을 산출할 거야. 그럼 나머지 사십, 맞지? 그게 우리 기업이 산출해서 납품할 수 있는 양인 거잖아. 그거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잔여 수요에 한하여 자신이 독점적인 지위를 행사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오케이. 과점 시장이기 때문에 잔여 수요는 독점적 지위 되는 겁니다. 괜찮습니까? 됐죠? 이게 경제 용어로 따져봤을 때 독점시장, 과점시장, 그리고 경쟁시장이라는 게 있거든요. 경쟁시장은 얘기가 전혀 달라요. 경쟁시장은 쟤랑 나 말고도 다른 기업들이 많아. 그러니까 남아있는 잔여 수요량이 전부 다 내 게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D를 제외하면 시장에서 해당 상품을 공급할 수 있는 공급자는 C 자신이 유일하기 때문에 잔여 수요 전체를 자신의 상품에 대한 수요로 인식하는 것이다. 부가 설명 다 친절하게 해주긴 했네요, 본문에서. 그렇죠? 따라서 C는 D의 예상 산출량을 제외한 잔여 수요로부터 자신의 이윤 극대화 산출량을 도출한다. 됐죠? 그리고 다음 문단 내려갈게요. 그래프랑 좀 나란히 봐야 될 것 같으니까. 자, 각 기업이 예상하는 상대 기업의 산출량과 이에 따른 자신의 이윤 극대화 산출량 사이의 관계를 나타내는 반응 함수를 이용하면 그림과 같은 그래프가 그려지고, 괜찮습니까? 쿠르노 모형의 균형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C와 D의 반응 함수가 일치하는 지점에서 성립한다. 여기 얘기하는 거죠. 그래프 만나는 지점. 자, 각 기업은 반응 함수에 따라 상대 기업의 산출량을 예상하고요.
그렇죠? 그 예상에 입각하여 이윤 극대화 산출량을 결정하고 있으므로 반응함수가 일치하는 지점에서는 어느 기업도 자신이 선택한 산출량을 바꿀 이유가 없다. 여기서 고정된다. 됐죠? 그러니까 방금 전에 위에서 얘기했던 그 지금 왼쪽 그래프의 그 두 개의 그래프가 만나는 지점이 추측된 변화가 영이 되는 지점. 괜찮습니까? 음. 즉, C가 예상한 D의 산출량이 D 다시인 경우 C의 이윤 극대화 산출량은 C 다시가 되고요. D가 예상한 C의 산출량이 C 다시인 경우 D의 이윤이 극대화되는 산출량은 D 다시이므로 각각 C 다시와 D 다시를 자신의 최적 산출량으로 결정한다. 뭐 이거 어려울 거 하나도 없네요. 그래프가 만나는 지점이 최대 산출량이 된다. 이만큼씩 나눠 먹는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얘기할 수 있는 거, 결과적으로 무슨 얘기야? 이거 마우스로 쓸까? 자, C 다시랑 그죠? D 다시를 더하면 이게 뭐가 된다고? 이게 시장 전체 수요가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음. 그러니까 이게 이미 이 글에서 전제하고 있었던 내용인 거야. 됐습니까? 음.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 그래프를 이제 주는 경우에는 그래프를 주는 경우에는 C 다시가 아니라 뭐 씨투, 그렇죠? 씨투 이 양을 최대 산출량으로 잡았다면 그래프 모양이 또 좀 달라지겠죠? 그래서 이제 그 그래프를 비교하여 이게 뭐 산출량을 늘릴 것인가, 산출량을 줄일 것인가, 이런 것들을 조금 얘기해 볼 수는 있겠지. 괜찮습니까? 어. 씨일이 아니라 뭐 씨이가 된다면 디일에서 디이로 산출량을 늘린다, 줄인다, 뭐 이런 얘기. 그렇죠? 할 수 있겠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것도 지금 보면은 더 깊이 들어갔을 때 우리한테 덤벼들 수 있는 요소는 많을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주어진 글의 내용만 봤을 때는 기본적인 표나 그래프의 변형에 맞추어서 본문의 내용을 적용하는 정도까지만 활용해 먹을 수 있으면 크게 뭐 지장이 생길 것 같진 않아. 괜찮죠? 오케이. 요 정도 내용 정리해 두시면 되겠네요. 문제 없죠? 오케이?